안녕하세요. 영자이모예요. 오늘은 밑반찬 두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이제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시간 나실 때 이렇게 밑반찬 준비해 두시면, 두 가지 준비해 두시면 일주일이 조금은 편할 거예요. 그래서 도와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두 가지 가져왔어요. 먼저 무말랭이에 들어가는 거는 최소한으로 준비했어요. 청양고추, 그리고 멸치볶음에는 마늘을 편으로 썰어 주시고 청양고추 물론 다져주시고 요렇게만 해주시면은 딱 좋아요. 무말랭이는 마른 거를 한번 물에 씻어가지고 담가 놓으세요. 담가 놓는 시간이 20분에서 30분이에요. 그 이상 지나가면은 무에서 꿉꿉한 냄새도 나고 그리고 너무 물컹물컹 거려져요. 그러니까 오독오독 하시게 하려면 30분 안으로 이렇게 만져보시고 꺼내주세요. 그 다음에 빠락빠락 문질러 갖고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씻어서 물기를 꽉 짤 때까지, 짤 수 있을 때까지 물기를 꽉 짜주세요. 그래서 건져냈어요. 자, 먼저 수분을 날리는 게 관건이에요. 무말랭이에서는. 그런데 수분을 어떻게 날리냐? 아무리 꽉꽉 짜도 이 무에서는 물이 계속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팬을 준비해 주시고 이렇게 불을 켜고 팬을 달궈 주세요. 아무것도 두르지 마시고 그냥 달궈 주시면 돼요. 달궈 주시고 요거를 덮을 거예요. 그냥 맨 후라이팬에다가 덮을 거예요. 이렇게 하시고 담아주세요. 덮는 시간은 무에서 맛있는 냄새가 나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볶다 보면은 무에서 굉장히 뭐라 그럴까, 무 냄새가 나요. 그러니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해서 타지 않게 주의해서 넓게 펴서 수분을 날려주세요. 한 1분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시간은 잘 안 따져봤지만 1분 정도 이렇게 상태에 따라서 이렇게 볶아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묻혀 놓으시면 더 꼬들꼬들해요. 물을 살짝 익혀주는 거죠. 이렇게 해주세요. 이래도 물이 나와요. 이래도. 그러니까는 힘들여서 막 일부러 막 짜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해주세요. 한 1분 정도 이렇게 골고루 이 팬에 뜨거운 열기가 닿을 수 있도록 수분을 날려주세요. 무가 익는 냄새가 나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꼬들꼬들하게 수분을 날려주세요.
밑반찬 1등 공신들이죠. 멸치볶음하고 무말랭이 이렇게 해서 됐어요. 수분이 어느 정도 날아가는 그게 보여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볶다 보시면은 넓게 펼쳐서 골고루 열이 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익혀주세요. 무 익는 냄새 나요. 이렇게 해주시고 불을 꺼주세요. 꺼주신 다음에 볼에다 담고 바로 고춧가루를 한 스푼만, 이렇게 해서 색을 입혀주는 거예요. 색을 입혀주세요. 이렇게 해서 잠시 놔두는 사이에 양념장을 만들어서 식을 거예요. 이렇게 해놓으면 그러면은 바로 양념장 해서 버물버물 해주시면 끝이에요. 이렇게 색을 입혀주세요. 됐어요. 색을 입혀놔 주시고 양념장. 먼저 양념장에는 간장이 필요해요. 간장이 필요하고 멸치액젓이 필요해요. 먼저 국간장 쪼르르, 그리고 진간장 쪼르륵 쪼르륵 두 번. 그 다음에 물엿. 물엿은 취향껏 간을 이따 보시고 좀 더 첨가하셔도 돼요. 그리고 설탕. 설탕은 많이 넣지 마시고 깎아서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 깎아서 한 스푼. 물엿하고 설탕하고 같이 쓰는 게 오히려 물엿 많이 안 들고 좋아요. 이렇게 해주시고 일단 설탕을 녹여주세요. 설탕을 녹여주시고 여기에 고춧가루 넉넉히 자박자박하게 물기 없게끔. 고춧가루가 좀 많이 들어가긴 해요. 하지만 요 정도로 되직하게 되직하게 농도를 맞춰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멸치액젓. 멸치액젓은 조금만 넣어주세요. 한 반 스푼 정도. 이렇게 되직하게 이러고 간을 보세요. 단맛이 조금 모자라요. 그럴 때 물엿으로 달콤해야 돼요. 달콤 짭조름 이렇게 해서 되직하게. 달콤해요. 달콤하고 짭조름해요. 이렇게 해놔주세요. 완성됐어요. 이럴 때 이제 여기에 아직 덜 식었어요. 그러니까는 식을 수 있게 고춧가루에 먼저 버무려 놓은 거 이렇게 해주시고, 무에서 나는 특유의, 무말랭이에서 나는 특유의 냄새 하나도 안 나요. 이렇게 하시고 만들어 놨던 양념장 설탕을 완전 녹여주세요. 이렇게 넣고, 그다음에 청양고추, 최소한의 재료로 최고의 맛을 끌어내리는 거예요. 끌어내는 거예요. 이러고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좀 바락바락 하셔야지만이 이 무말랭이에서 수분이 지금 많이 빠졌잖아요. 그러니까 무말랭이에 간이 좀 벨 수 있게 바락바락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하고 조금 더 넣을게요, 저는. 그래서 색을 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간이 뱄다. 이럴 때 참기름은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돼요. 간을 한번 보고 참기름 넣어줄게요. 맛있어요. 참기름을 또 조금 넣고 바락바락 문질러 주세요. 문질러 주시고 그럼 윤기가 팍 돌겠죠. 그리고 통깨 이렇게 해서 또 바락바락 완성! <laughs> 어때요, 여러분? 금방 뚝딱 됐죠? 물기도 많이 안 나왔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청양초를 넣으셔도 되고, 요러고 바로 드시지 말고 무에 어느 정도 간이 벨 수 있게 한 하루 정도 냉장고에 좀 놔두세요. 그러면은 더 맛있는 무말랭이가 될 거예요. 완성! 자, 또 보여드릴게요. 자, 바로 멸치볶음을 들어갈 거예요. 자, 멸치볶음은 요거는 이제 놔두고 다른 걸로 가져올게요. 팬을 달궈주세요. 멸치볶음도 마찬가지로 팬을 달궈주세요. 팬을 달궈주신 다음에 완성 하나 됐어요. 보이시죠? 팬을 달궈주시고 멸치를 요 정도면은 똥을 안 따도 돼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해서 볶아주세요. 탈탈 털어서 한번 볶아주시고 볶아주세요. 마른 팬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덮어주는 거죠. 이렇게 해서 비린내를 제거를 해주세요. 마요네즈를 안 넣어도 일주일 동안 굉장히 부드럽게 하는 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볶으세요. 멸치 냄새가, 고소한 냄새가 올라올 수 있게 볶아주시면 돼요. 양념장을 따로 안 하고 바로 여기에다 양념을 할게요. 따닥따닥 소리 나죠? 따닥따닥 소리 나죠? 이렇게 멸치의 구수한 냄새가 올라와요. 이럴 때 불을 조금만 줄여주세요. 줄여주시고 맛술이나 아니면 소주, 정종. 저는 정종을 좀 많이 사용하는데 정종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소주를 넣을 거예요. 소주를 쪼르르 따라서 쪼르륵 쪼르륵 두 번 따라서 한번 섞어놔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잠시 식혀주세요. 됐어요. 네, 불을 꺼주시고 이렇게 해서 좀 식혀놔 주세요. 여기에 간장, 진간장 쪼르르 쪼르르, 요 정도면 쪼르르 쪼르르 두 번. 그 다음에 마늘, 참기름이나 들기름 이렇게 해서 먼저 볶아주세요. 먼저 마늘을 볶아주세요. 마늘 골라 먹는 재미도 있어요. 이거 간장 쪼르륵 쪼르륵 두 번, 참기름 해서 마늘을 조금 볶으다가 멸치를 넣어주세요. 멸치 넣어주세요. 그리고 볶아주세요. 간이 금방 스며들었죠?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청양고추 다져놓은 거 넣어주세요. 요때 탈 것 같다 그럴 때 물을 조금만 넣어주세요. 분명히 금방 탈 것 같아요. 그러면 물을 한 스푼 정도 쪼르륵 해갖고 볶아주세요. 언제까지? 물기가 없을 때까지. 지금 제가 설탕도 안 넣었고 물엿도 안 넣었어요. 이렇게 하시고 물기 없을 때까지 바짝 센 불에서 볶으세요. 이렇게 볶으시다가 물기가 거의 없어요. 물엿 단맛을 잡는 거죠. 저는 한 두 바퀴 반, 세 바퀴 정도 돌려서 뜨거운 열기에 얼른 섞어주세요. 간을 보시고 저는 딴 거 안 해도 돼요. 간을 보시고 바짝 볶아만 주시면 돼요. 짭조름 달콤해요. 일주일 내내 드셔도 이거 안 딱딱해져요. 이렇게 해서 바짝 볶아주세요. 물기 없게. 제가 지금 기름을 안 썼잖아요. 최소한의 재료로 최고의 맛을 끌어냈어요. 멸치는 작은 게 좋은데 집에 없어요. <laughs> 다 됐습니다. 타기 직전까지. 끝! <laughs> 완전 간단하죠? 무말랭이도 완성! 네, 멸치볶음도 일주일 동안 냉장고에 들어갔다가 일주일이 되도록 전혀 안 딱딱해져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해서 밑반찬 준비해 두셔가지고 걱정 하나 줄이세요. 좀 부서졌죠? 멸치가. 얘네들이 조금만 자라면은 국멸치 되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해서 참기름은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고 여러분들 취향껏 해주시면 돼요. 위에다가 뿌리는 거. 근데 저는 볶을 때 참기름을 간장 2스푼 넣고 했기 때문에 안 해요. <laughs> 요렇게 해서 요것도 금방 뚝딱 됐죠? 자, 어때요? 여러분 완성! 두 가지 밑반찬 완성! 오늘 요렇게 해서 밑반찬 냉장고에 넣어두시면은 아마도 여러분들 다음 주 반찬 걱정 한 가지는 뚝 할 거예요. 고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완전 맛나겠죠? 요렇게 꼭 한번 해보세요. 안녕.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건강한 일주일 다시 시작해요. 안녕.